큰 힘이 되어서 헤쳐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같습니다. 우리 이사장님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우리는 정부와 국민을 상대로 싸우지 않습니다. 아니, 싸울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우리는 우리 국가가, 우리 국가가 잘 되기를 원합니다. 우리 국민이 행복하기를 원합니다. 우리의 자녀들이 교육 잘 받고 치열한 국제무대에서 뛰어나라고 우리는 목소리 높이고 있습니다. 단지 우리는 국가가 아닌 잘못된 유아정책에 대해서 싸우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사립유치원 원장님 여러분, 유치원 폐원하지 마세요. 삼십 년, 사십 년 유치원 운영해 오신 여러 원장님, 유치원은 우리의 인생이었습니다. 이렇게 명예가 떨어진 채 폐원하지 마시고 같이 노력합시다. 정부를 설득하고 학부모를 설득하고 언론을 설득하고 그리고 진정으로 유치원을 잘 운영하고 아이들을 잘 가르치는 날이 속히 오기를 노력하면서 우리가 힘을 합치기를 원합니다.